새로 산 저당 밥솥 식세기에 돌렸습니다. 사놓고 십이월 현재까지 밥을 지어본 적 없다는 건 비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얘는 청소용으로 쓰는 거라서. 그리고 제가 편의점 알바를 했잖아요. 그 뒤로는 약간 이렇게 식품을 쟁여놓고 정리하는 버릇이 생긴 거예요. 가공식품을. 그래서 이상하게 가공식품을 꼭 사게 되더라고요. 근데 엄청 먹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일단 얘를 빨리 없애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일단 이렇게 사놓으면 한꺼번에 단기간에 많이 먹게 돼요. 폭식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쟁여놓지 않는 게 제 건강에 좋을 것 같은데 차라리 얘를 안 사면 안 먹고 말 텐데 꼭 이렇게 쟁여놔서 그래요. 라면은 유통기한이 이십육 년 일월까지라 짧더라고요. 그때까지 정리해놓은 것도 다 못 먹을까봐 당근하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장본 것도 정리를 해서 찬장에 넣어두었어요. 부모님 안 계시고 형제자매 가족도 없는 제게는 뉴스에서 말하는 열흘간의 황금 연휴는 몸이 건조하게 느껴질 뿐이었어요. 그래도 분위기를 느끼기 위해 명동으로 나섰습니다. 기념품 샵에서 오천 원 하는 전통 한복 책갈피를 지하에서는 이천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작년에는 투잡, 쓰리잡까지 하며 스케줄금으로 명절에도 쉴 틈 없이 일했던 기억이 납니다. 올해는 여러 일이 있었고 그냥 제 자신을 위해 선물을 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휴 기간 쓴 돈을 계산해 봤는데요. 자그마치 이천이십오 년 추석 명절 기간 쓴 돈이 골드바 두 개의 가격보다 더 많았습니다. 작년에는 일을 하느라 시간이 없었고 올해는 백수처지에 마음대로 여행도 못 가고 훌쩍 떠나지도 못했죠. 그런 것들이 쌓여서 제 자신이 너무 안타깝게 느껴졌고 나를 위한 뭔가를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건 저 자신밖에 할 수 없는 일이니까요. 황금바 두 돈 값의 시작은 겨우 오천 원짜리 키링이었습니다.
지난 여름 남산에서 팝마트의 라부부를 만난 뒤로 팝마트의 귀요미들을 가끔 검색하고 있었는데요. 크라잉 베이비도 그중 하나였죠.
세상에, 너무 귀엽죠? 저 오늘 당근했거든요. 당근에 얘가 칠천 원에 올라와 있길래 일단 샀어요. 근데 이 눈물 색깔도 초록색인 건 보니까 진짜 같은데?
요즘 인기 캐릭터라 그런지 품절에 비싼 몸값을 자랑하더라고요. 그래서 당근마켓을 보게 되었는데 너무 놀랍게도 정품이 분명한데 칠천 원에 올라온 거예요. 게다가 크라잉 베이비 개구리였어요. 이 캐릭터는 자신의 반려견을 잃은 슬픔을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성인이 된 우리는 힘들어도 눈물을 보이기 어렵고 마음을 내비치는 것도 어려운 현실이잖아요. 이 아이가 눈을 그렁그렁 하면서 서럽게 울고 있거든요. 실제로 우는 건 아니지만 제 울고 있는 마음과 같아서 저 대신 울어주는 것 같았어요. 그냥 볼수록 귀엽고 못난이 인형의 현대판 같기도 하고요. 저희 세대에는 산리오가 인기가 많았는데 캐릭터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했던 건 개구리였거든요. 그런데 마침 크라잉베이비 캐릭터 중에서 개구리가 당근에 칠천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뜬 겁니다. 바로 줄을 섰죠. 정품이 분명한데 올린 지 이 일이 지나도 줄 서는 사람이 저 혼자였어요. 결국 오천 원에 get한 제품입니다. 실제로 구매해서 정품 큐알 인증까지 확인했다니까요. 이렇게 첫 시작은 오천 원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디즈니 베이비돌. 마포에서 개당 이만 삼천 원에 세 명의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 출시될 때도 좋아했고 지금까지도 좋아한다면 이제 사도 되겠다 싶었어요. 미니 베이비돌 백설공주와 피규어 십일 종까지 연달아 get하게 됩니다.
저는 추석 때 당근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 백설공주는 다른 버전인데 제가 구버전이 있기는 해요.
여기는 동대문구입니다. 미니 베이비돌 픽업하러 왔어요. 산책하며 동네도 좀 둘러봤답니다.
백설공주는 원효로에서 픽업을 했는데 미니 베이비돌 팝업북이에요. 책 형식으로 되어 있죠. 더 파크사이드 서울 공사 현장도 보이고요. 여긴 이태원 한남동입니다. 십일 종 피규어를 가지러 가는 길. 여긴 로즈우드 호텔과 신세계 백화점이 들어온대요. 일본의 아자부다이 힐스 같은 곳이 될까요? 사실 저는 제가 사는 동네가 그렇게 개발되길 바랬는데 파크사이드 서울이 그런 것 같네요. 정말 좋아 보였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태원의 몬드리안 호텔도 있는데 로즈우드가 들어오다뇨. 럭셔리의 끝판왕이 되겠네요. 몬드리안 지나서 청아 아파트도 살짝 쳐다봐요. 여기 사는 분들은 좋겠네요. 저는 청아 아파트 말고 디즈니 베이비돌 십일 종 피규어 get하고 돌아갑니다. 계속 걸어서 스벅에서 커피 마시고 좀 쉬었다 갈까 했는데 시간도 늦었고 또 직원들도 블라인드 정리 중이고 하는 모습에 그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얘 되게 재밌는 게 뒤에 머리는 약간 탈모 증세? 진짜 깜짝 놀랐는데 아마 옆머리로 좀 가려주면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얘는 약간 얼굴에 이 시검댕이가 지워지지가 않아가지고 얘는 이러고 있어야 될 것 같고 <laughs> 얘는 이 머리 제가 해준 건데 너무 웃기지 않나요? 정말 백설공주야 하는 이 얼굴 표정. 우리 벨은 저기 혼자 있는데 벨은 최고 미녀. 너무 귀엽다. 사실은 포카혼타스 이번에 포카혼타스만 구입할까 했는데 나머지 그냥 세 개를 다 그냥 업어왔어요.
새로운 아이들 상태 점검하고 이제 단장을 해줄 건데요. 이 눈에 흰자에 갈색이 이렇게 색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흰자가 깨끗하지 않은 얼굴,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입술에 보면 마치 반점 있는데 립스틱을 한 것처럼 입술이 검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사실은 하자라고 할 수 있죠. 반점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판매자가 말하길 한 번도 이 고정끈을 한 번도 뺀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아이들 목에 철사가 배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정리를 해주고 안에 각인이 모두 다 있고 정품입니다. 워낙 이제 꽁꽁 싸매져 있어서 이 끈을 푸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베이비돌 왼쪽, 그리고 이번에 새로 가져온 오른쪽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는데, 가장 초미녀는 백설공주 중에 초미녀는 이제 왼쪽에 있었던 구버전이에요. 뺨이 좀 가름한데요. 오른쪽에 그 다음에 나온 애는 망토가 털로 되어 있으면서 볼이 조금 더 빵빵해요. 귀여울 수도 있고 조금 더 동안의 어린 베이비돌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약간 빵빵해서 선풍기 아줌마 같은 느낌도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구버전이 확실히 예쁘기는 예쁘고 그 대신에 버전이 달라서 저 두 개 모두 소장 가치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비 오는 날 당근으로 라면도 팔았습니다. 세 번째는 가방과 자켓이에요. 제가 쓰던 건 볼링백이었는데 이것도 많이 틀어져 있었거든요.
제가 이 가방을 이십이 년도 사월에 구입을 했더라고요. 얘가 피혁이라서 항상 제가 이제 어깨에다가 메고 이 사이즈가 노트북이 들어가서 항상 들고 다니는데 지금 보니까 어깨가 이렇게 많이 까였네요. 그래가지고 얘를 버려야 될 것 같아요. 피혁이라서 금방 까이는 것도 있고.
제가 좀 저렴이를 사는 대신에 이 제품들이 오래 가지는 않기 때문에 바꿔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모백을 샀는데 이게 레알 가죽이라 무게가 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게 들 청가방도 두 개를 구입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추석 연휴가 지나면 이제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크리스마스보다 한두 달 전부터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하며 연말 분위기를 내는 게 묘미잖아요. 하지만 작은 구축 빌라에서는 트리가 자리를 많이 차지하거나 지저분해져서 늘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당근에서 크리스마스로 검색을 하다가 꽤 괜찮은 워터 볼이 제 눈에 딱 띄었습니다. 매년 크리스마스 시즌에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구경만 했던 괜찮았다고 생각한 워터 볼들은 크기도 크고 가격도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 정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선뜻 구입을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당근에 그 정도 퀄리티의 워터 볼이 뜬 거예요. 본 디자인의 호두깎이 인형 Big French 랜턴 water ball. 추석에 크리스마스 준비라 좀 이른 시즌이긴 하지만 저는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평소 당근에서 판매만 하고 구입을 안 하는 사람인데 이번에는 폭풍 소비를 했네요. 판매가가 이만 삼천 원이었는데 아무래도 충동 구매다 보니 애널로 만 팔천 원에 구입을 했어요. 직거래 날 비가 많이 와서 고생을 좀 했지만 집에 놓아보니 크리스마스 트리 대용으로 아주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저처럼 협소한 곳 작은 평수에 자취하시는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합니다. 트리 대용으로 놓기에 완벽한 상품이에요. 작은 원룸에서도 분위기는 내고 싶잖아요. 워터 볼은 자리 차지하는 것도 없고 먼지 쌓일 걱정, 치워야 할 것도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크리스마스의 상징 같은 것인데 없으면 슬프잖아요. 워터 볼 안에 크리스마스 트리와 반짝이들이 너무 영롱하게 빛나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려 주더라고요. 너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는 랄프로렌 폴로, 여섯 번째는 운동화도 구입을 했어요. 이 모든 것들을 합치니 백오십오만 원 가량이었습니다. 따져보니 혼자 추석 연휴에 쓴 돈이 골드바 두 개 값보다 크다는 사실. 연휴에 해외여행 다녀오고 명품 자파를 구입하는 것은 고사하고 그 돈이면 골드바 두 개를 사도 되는 거였죠. 저는 왜 이렇게 폭풍 소비를 했을까요? 보복 소비였을까요? 아니면 마음의 허전함을 채우는 소비였을까요? 또 아니면 그동안 부족했던 것들에 대한 정당한 소비였을까요? 다시 생각해봐도 다 필요한 것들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몰라요. 혼자 사는 사람이 뭘 그렇게 사? 근데 혼자니까 샀던 것 같아요. 부모님도 안 계시고 형제도 없고 누가 저를 챙겨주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번만큼은 제가 저를 챙겨주고 싶었습니다. 혹시 저처럼 이번 추석을 혼자 지낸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마음도 조금은 이해합니다. 저와 같은 작은 공간에서 사는 분들, 혼자지만 스스로를 챙기고 싶은 분들, 그냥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 마음에 공감이 되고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얘가 약간 저랑 닮은 것 같아요. 이 그렁그렁 하면서 울고 있는 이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근데 약간 저 닮은 것 같아요. 못생긴 게. 약간 못난이 인형이라고 옛날에 있었는데 그 못난이 인형이 저 어렸을 때 닮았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요즘 시대의 못난이 인형 같아요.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나랑 너무너무 닮은, 닮았다. 제가 어렸을 때 별명이 개구리 왕눈이었거든요. 근데 얘가 딱 개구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음. 근데 이제 제가 얘를 저렴하게 get했는데 얘도 여기가 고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리도 살 겸 이제 미미랜드에서 얘 샀는데 사이트에서는 보니까 뭐 팔천 원도 있고 만 천 원도 있고 막 이런데 저는 오천 원에 샀어요. 미미랜드에는 다 이런 것들이 오천 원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달고 다니려고요. 너무 귀엽죠? 제 손 빼고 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게 브래지어인데 제가 마침 딱 어제 G마켓에서 원 플러스 원 하는 거를 샀거든요. 근데 여기로 오늘 갔더니 세상에 개당 천 원에 브래지어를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되게 깜짝 놀랐어요. 근데 어제 산 것도 제가 입어버렸기 때문에 환불할 수 없지만 어쨌든 얘를 네 개를 더 사왔다. 아, 그리고 저 저당 밥솥 구천구백 원짜리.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왜 이거를 샀냐면 제가 배달 음식이나 외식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김치찌개 같은 것도 그냥 시켜 먹거든요. 근데 배달 음식 시켜 먹는 것보다는 싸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서 좀 여러 개를 많이 사왔어요. 이거 이외에 되게 많이 샀었어요. 근데 갖고 오기가 좀 어렵지 않나 그래서 한 번 더 가려고요. 그래서 거기 보면 석류즙도 있고 에이비씨 즙도 있고 막 되게 뭐 많더라고요. 코스트코처럼. 그리고 요즘에 추석 때라서 그런지 약간 건기식, 홍삼, 원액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웅진에서 이제 여성들을 위한 이만 이천구백 원짜리도 있더라고요. 거기서 꽤 비싼 가격이라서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여긴 비싸게 팔지 이랬는데 원래 정가가 거의 두 배가 넘는 거더라고요.